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강사라도 이렇게 쓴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제가 감동으로 오는 거예요. 성령 감동으로서. 예수님 안에 어마어마한 파워가 숨어 있어서 우리 기도하실 때 사탄의 결박 끊으시고 병마에서 해방되시고 목사님들은 물질을 다스리시라고.
아멘.
진짜 부탁인데 목사님들 입술에 권세 가지시라고. 왜 나이지리아 목사가 지구상에서 석고나냐고. 그제 뭐 한국 목사 들어가시라고. 속기 빨리 외국 나가서 선교하시라고. 자, 요한계시록 5장 12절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일곱 권세가 있어요. 요한계시록 5장 12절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첫 번째 능력, 두 번째 부, 세 번째 지혜, 네 번째 힘, 다섯 번째 존귀, 여섯 번째 영광, 일곱 번째 찬송. 아멘 할렐루야. 부자 되시라고. <laughs> 거부 되시라고. 거부. 어떻게 해야 돼요? 헌금 제가 찬양하라고. 제가 찬양하라고 하면서 헌금 예배하신 거 준비하겠습니다.